마이크를 왜 그렇게 올리는 거죠? 마이크 조금 전에 어떻게 올려놨어요? 그게 뭐 하는 자세입니까? 뭐 하는 자세예요? 검사예요? 검사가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요?
의원님,
이 비닐에 싸져 있는 그 돈다발 어디 갔어요? 비닐은 어디 가고 띠지는 어디 갔어요? 그거 알아야 될 사람이 누구예요? 최재현 검사 아니에요?
답변 드리면 되겠습니까?
그거 알아야 될 사람이 최재현 검사잖아요.
답변을 하게 해주십시오. 답변 드릴 테니까.
내가 질의하는 장소예요. 이 돈다발이 어디 갔어요? 그걸 여러분이 돈다발의 띠지와 스티커를 분실한 사람들이 여러분 아니에요? 돈다발의 띠지를 분실한 사람들이 여러분 아니에요?
제가 분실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 와서
저는 나와서 사실관계를 물어보시니 사실관계에 대해서 답을 할 뿐이지 제가 책임을 회피하고자 했다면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책임을 져야지 되는 거죠. 자, 사실관계 답은 뭐라고 했어요? 본인이 폐기하지 않았다고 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 답을 했으면 됐고, 그럼 누가 그걸 폐기했는지, 누가 그걸 잃어버렸는지, 누가 그걸 버렸는지 확인하는 건 본인의 몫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당시에 이천십구, 이십, 이십 년, 이십오 년 일월 팔 일 구 일 대화를
본인의 몫인데 그걸 확인했어요? 못했어요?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좀 들어주십시오.
내가 묻잖아요.